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9월 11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은 9월 애플 이벤트를 통해서 발표됐던 아이폰14 라인업에 관하여 애플이 공식적으로 언급하지 않았던 내용들을 추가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플워치 시리즈 8에 관하여 전해드리자면 아직 국내 같은 경우 시리즈 8 출시 일정이 공개되지 않았는데 최근에 에르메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번 워치 시리즈 8은 10월 7일 수요일부터 순차 배송으로 표시가 되었다가 현재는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사전 예약은 9월 30일부터 시작하여 정식 출시 및 사전 예약자 배송은 10월 7일 수요일부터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애플워치 울트라도 비슷한 시기에 사전 판매가 진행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이어서 아이폰14 라인업에 관하여 전해드리자면 아이폰14 라인업도 애플워치 시리즈 8과 비슷한 시기에 사전 예약이 진행될 것으로 보이십니다. 즉 아이폰14 라인업도 9월 30일 정도에 사전 예약을 시작하여 10월 7일에 정식 출시될 것으로 보여지며 이는 2차 출시국 정도로 해당됩니다. 1차 출시국 같은 경우 특히 아이폰14 플러스로 해당되는 모델은 정식 출시가 늦어지면서 10월 7일부터 배송이 시작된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국내 사전 예약 같은 경우 아이폰14 플러스만 별도로 늦게 출시되거나 하는 거 없이 10월 7일에 다른 아이폰14 라인업과 함께 모두 정식 출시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이폰14 프로 라인업의 긱벤치 5 벤치마크도 공개가 되었는데 싱글 코어는 1880점대, 멀티 코어는 5450점대로 아이폰13 프로와 비교 시 싱글 코어는 약 10% 향상되었고 멀티 코어는 약 15% 정도 향상된 수준입니다. 이는 아이폰14 프로 라인업에 TSMC의 4나노 공정 아키텍처 기반 A16 바이오닉이 새롭게 탑재됨을 통해 전력 효율성 부분에서 20% 정도 크게 개선시키면서 벤치마크 점수도 향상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작년 아이폰13 프로 라인업부터 ProRes 비디오 모드가 지원되는데 애플이 128기가 내장 스토리지 옵션 같은 경우 1080p 30프레임까지만 촬영 제한을 두고 256기가가 탑재된 모델부터 최대 4K 30프레임까지 촬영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두었었습니다. 그리고 IT 매체 맥루머스에 따르면 이번 아이폰14 프로 라인업에서도 128기가 옵션 같은 경우 1080p 30프레임으로 제한을 뒀으며 4K 30프레임까지 촬영하려면 최소 256기가 모델을 구매해야 된다고 보도하였습니다. 또한 아이폰14 기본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이번 아이폰14 프로는 모서리가 더 둥그러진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추가로 베젤도 아이폰14 기본 라인업보다 조금 더 줄어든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차 출시국들은 이미 지난 9일부터 사전 예약을 진행했었는데 미국과 싱가포르, 태국 기준으로 30분 채도 되지 않아 이번 아이폰14 프로 라인업의 예상 배송일이 9월 16일에서 최소 10월 7일까지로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재고가 많지는 않은 것으로 보여지며 국내 같은 경우도 사전 예약 시 최대한 빨리 주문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영상 마치기 전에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해 주셔도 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9월에 공개되는 아이폰14 라인업의 통신사 사전 예약도 우주폰과 함께합니다. 우주폰에서는 아이폰14 라인업의 통신사 얼리 버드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진행하고 있고, 알림 신청 시 아이폰14 라인업에 관하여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문자 알림을 통해 받을 수 있고, 우주폰의 단독 할인 내용 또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애플은 삼성과 달리 사전 예약 사은품이 없지만 우주폰에서 사전 예약 시 에어팟 프로와 같은 사은품을 제공받거나 최대 30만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선택하실 수 있으며, 단순히 관련 내용 알림만 받으시는 것으로 정식 사전 예약 시 알림 신청자 분들에게 사전 예약 정보를 문자로 안내드리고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거나 사전 예약 신청을 취소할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